아, 뭐야 얘 딜. 아, 십일호 괴물 괴물 딱지 됐잖아 얘! 이 새끼 괴물 딱지 돼가지고 내가 잡을 수가 없잖아. <laughs> 아,
패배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예를 들어서 어, 누가 욕을 해요 채팅창에서. 뭐 아까 전에도 막 들 개많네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그걸 보고 내가 밴을 해. 그걸 보고 내가 아 얘는 왜 이런 채팅을 치는지 모르겠다면 꼭 채팅창에서 갑자기 어떤 사람이 근데 너는 왜 그따구로 함? 이런 식으로 시비를 거는 애가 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방 분위기 갑분싸대. 야 오지마. 나 육렙 아니야. 육렙 아니야! 아 뭐하냐고. 아 나 짜증. 아 왜 오는 거야. 아, 아, 이 새끼 어떻게 잡지 저거? 이제는 와도 되긴 하는데 미드. 아니 니달리야! 음, 그래도 우리 팀 흥하고 있어요. 아, 아 기분 좋아짐. 살짝 살짝 기분 좋아짐 지금. 아이 bottom 빼라고! 피즈 가잖아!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. 아, 나 못 가는데? 텔 없는데? 나 못해. 볼드가 다이브를 어떻게 해! 단 한 번도 본 적 없어 그런 식으로 다이브 하는 거. 그거는 솔직히 롤 챔스에서만 있는 거 아니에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님 뭐 하세요? 아, 이거 오 나이스! 아, 나 너 오케이! Good! 좋아요. 아, 잡을 것 같은데 나 궁 돌아오면. 아, 궁이 없어. 잡고 싶을걸? 잡고 싶을걸? 쳐! 아, 저 안 잡, 저거 안 죽나, 저게? 저게 안 죽는다고? 저게? 저게? 저게 안 죽는다고? 아, 이들이! 아니! 뭐 하시는 거세요?
플레 현지인인데.
근데 진짜 너무한 게 니달리가 제이스한테 이 킬 줬어요. 너무한 거 아니야?
Nope.
아, 님? 응. 공공공 제발 제발. 오, 못하는 듯 잘하는 듯. 이거 근데 top이 되도 않는 top구모 같은 거라 가지고 이길 것 같긴 한데.
어, 얘 왜 이렇게 단단해? 뭐야, 템 뭐 갔어? 마저를 왜 갔지? 아렌 상대로? 가자, 가자, 가자. 아씨. 아, 니달리 세다. 육 킬이네. 쟤들 왜 저기 있어? 아, 오, 어, 나이스. 야, bottom 밀자. 아, 하나는 더 못 밀 것 같은데. 아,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안 될 걸 알지만. 안 될 걸 알지만. 이제 얘가 바, bottom 밀어. 타워 밀어, 타워 밀어, 타워 밀어. 빨리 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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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 나만 미네, 타워. 사백 원만 더. 아, 나 주면 안 됨? 아, 나 백 원, 백 원. 야, 나 백 원. 아니!
소풍님 이번 판 말자하 플레이 백 점 만점에 몇 점 주시나요?
아니, 뭐 할 게 없는데요? 이번 판은 그냥 우리 팀이 다 잘 커가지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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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아, 이 수은을 샀네? 아, 미니언 징그러운 거 보소. 아! 고생! 아!
버스를 타고 달려요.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. 버스를 타고 달려요. 신나게 달려요. 창문을 깨끗이 닦아요. 쓱쓱쓱 싹싹싹.